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아멘. 소귀에 경읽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의 귀에 대고 아무리 책을 읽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뜻이죠. 아무리 가르치고 알려주어도 알아듣지 못할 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말입니다. 모세를 통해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애굽왕 바로에게 딱 해당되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죠. 그는 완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제일 잘난 줄 아는 사람이었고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세상 모두를 얕잡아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충고나 조언에는 조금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이러한 완고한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가 전하는 말을 들었을 때 바로 입장에서는 황당하기는 했겠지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바로는 전혀 그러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바로의 딱딱해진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기 위해 물리적인 방법을 동원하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애굽에 내려지게 되는 10가지 재앙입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바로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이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 노릇을 하고 있는 바로에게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10가지 재앙 중 첫 번째 재앙은 나일강을 포함한 애굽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나일강은 애굽의 생명을 공급하는 젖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한강 상류 지역을 상수도 보호구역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에 살고 있는 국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물은 인간이 생활하는 데 있으면 도움이 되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죠. 반드시 필요한 필수품입니다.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입니다.
애굽이 아무리 세상을 지배하고 호령하는 강대국이고 아무리 탁월한 군대 조직을 갖췄다 해도 그들에게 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불보듯 뻔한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세상적인 힘과 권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물을 얻지 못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셔서 물을 얻지 못하게 하시고 강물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가 죽음을 맞이하게 하신 것은 모든 만물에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일강이 애굽 온 땅에 생명을 전해주는 젖줄 역할을 하지만 그 나일강마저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는 물론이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와 같은 사실을 눈으로 보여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소기의 경읽기처럼 아무리 말로 해도 알아듣지 못하니 시청각 자료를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는 자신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생각했고 애굽 백성들은 그런 바로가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해 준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일강을 통해 생명을 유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일강을 한순간에 피로 변화시키셔서 모든 생명을 좌지우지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돈, 명예, 인기, 권력과 같은 것들이 자신의 생명을 보호해주는 것이라 여깁니다. 그런 것들을 생명의 젖줄인 나일강으로 여기고 살아가죠. 그러나 우린 알아야 합니다. 세상 모든 만물의 생명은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겸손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